전술심리학 십일. 내가 맹식이 살아서 칠십 년, 죽어서 그 자손들이 삼백오십 년 거리를 가진 신한국 연방공화국 대통령 이우성이다. 근데 이건 아니야. 담배 살 돈이 없어서 공짜를 주어 피우고 이게 무슨 복지국가인가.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을 종결해야 하는데 거꾸로 가고 있다. 전술심리학을 그들에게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러시아의 영토를 잃고 한심해요. 담뱃값 가격도 다운하고 전술심리학을 조속히 실현하여 미국 대통령도 우크라이나 대통령도 승리하여 세계 침체 경제를 침체도 극복하기 바란다. 나는 별이 일곱 개 칠성장군이다. 나의 명령을 받들라. 비리한 놈들은 물러서라. 내가 분명히 말하건대 문재인은 남한산성 가서 교육을 받아야 하고 넌 나와의 약속을 어겼다. 그래서 자결하라. 문재인은 그렇다 해도 당신은 나의 기대 이상으로 성과를 올려요. 항상 도와줍니다. 신한국 연방공화국 대통령 이우성 배상. 전술심리학 백일일. 내가 맹식이 살아서 칠십 년, 죽어서 그 자손들이 삼백오십 년 거리를 가진 신한국 연방공화국 대통령 이우성이다. 근데 이건 아니야. 담배 살 돈이 없어서 공짜를 주어 피우고 이게 무슨 복지국가인가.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을 종결해야 하는데 거꾸로 가고 있다. 전술 심리학을 그들에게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러시아의 영토를 빼앗기고 한심해요. 담배 가격도 다운하고 전술 심리학을 조속히 실현하여 미국 대통령도 우크라이나 대통령도 승리하여 경제도 극복하기 바란다. 나는 별이 일곱 개 칠성장군이다. 나의 명령을 받들라. 비리한 놈들은 물러서라.
내가 분명히 말하건대 내가 십 년간 애국가를 육백오십 곡을 작사했다. 그래서 나는 국왕의 봉급을 받아야 한다. 삼천리 강산도 모르는 무식한 자들이 대통령을 하다니 비참해요. 신한국 연방공화국 대통령 이우성 배상.